대표님이 갖고 있는 선거 전략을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세대 포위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이 대표님이 선거운동을 본격적으로 하면서 후보의 메시지도 굉장히 간결해지고 2030의 지지율도 굉장히 많이 높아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세대 포위론을 말씀하셨는데 요거에 대해서 세대 포위론이 뭔지 간단하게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저희가 이제 2030 세대와 60대 이상이 비슷한 점이 뭐냐면요. 2030 세대는 이제 30대 한 초반까지는 아직까지 그 사회 초년생의 이미지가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 활동을 하면서 요즘 세대 기준으로요. 요즘은 저도 지금 38인데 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30대 초반이면 결혼을 아직 하지 않았고 아직까지 내 집 마련이라는 단어까지는 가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책 공약보다는 가치나 아니면은 이런 이념 공약에 굉장히 많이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50대 후반 이상의 이제 60대부터 시작되는 은퇴 연령대에 있는 아니면 제2의 이제 삶을 찾는 그런 시기에 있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이제 삶의 물질적 여유는 조금 생긴 분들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또 아주 그 민생 정치 공약보다는 이념이나 아니면 가치에 반응하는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의외로 2030 세대와 50대 후반 이상의 세대가 생각하는 지향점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같은 것에 반응하는 게 많기 때문에 저희가 그 세대를 묶어가지고 이제 공약을 많이 내는 편이고, 40대나 30대 중반부터는 이제 실제로 가장 경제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직장에서도 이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아이들 키우고 내 집 마련하고 이런 고민이 많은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념 공약 이런 것들 아니면 가치 공약 이런 것보다는 실제 생활에 닿는 민생 정책이 중요한 그런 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지금 선거 전략이라 하는 거는 2030과 50대 후반부터 60, 70까지 합치는 그 자식과 부모 세대를 엮는 그 가족 단위로 엮일 수 있는 그런 어떤 이념이나 가치 공약과 더불어 가지고 40대나 30대 후반부터 이제 중추가 되는 민생 공약을 이제 엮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그 지금은 가장 먼저 동작하기 시작한 거는 그 2030과 50대 후반, 60대, 70대의 그 세대 결합론, 세대 포위론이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중점을 두는 부분은 40대와 30대를 대상으로 해서 30, 40대, 50대 초반까지 해서 중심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민생 공약, 부동산 공약, 그리고 이제 경제 공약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 지점이겠죠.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이 다 작동한다 그러면은 선거 이제 투표하기 전까지는 고른 세대의 분포를 보일 거로 예상합니다.
예. 그 민주당에서 이제 우리가 세대포위론 이야기 하니까 그러면 이 40, 50대는 포기하는 거냐 뭐 이런 공격을 하고 막 또 편을 가르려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민생 공약으로 다 채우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아, 그렇죠. 네. 어떻게 40대를 포기하고 선거 치는 정당이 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게. <laughs>
그 이준석 대표는 이대남만 그 보고 선거를 치르려고 한다. 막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20대, 30대 특히 남성들한테 많은 관심을 받는 이유는 딱 하나일 겁니다. 대한민국의 약간 종교화된 이야기 또는 건드리면 안 되는 이야기처럼 돼버린 것이 원래 젠더 이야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과거 유교적 문화 때문에 가부장제 영향도 있고 이랬기 때문에 여성들이 아무래도 지금 한 나이가 40대 이상, 50대 이상 되신 분들 같은 경우 여성들이 뭔가 포기하는 삶을 많이 겪어오셨죠. 예를 들어서 뭐 가족들 중에서 과거에 우리가 경제 사정이 안 좋았을 때는 그 남성만 공부를 더 시키고 여성에게는 학업을 포기하도록 하는 경우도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직업 선택에 있어서도 뭐 남성에게 몰아주는 경향도 있었을 것이고 가정 내에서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38인데 40대 이제 80년대생부터는 그런 경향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집에 있는데 남자랑 여자랑 딴상 차림하는 경우 없잖아요. <laughs> 그리고 여자라고 해서 대학 안 보내고 이런 경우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30대나 아니면 80년대생들이 경험하는 그런 문화는 조금 다릅니다. 근데 이제 그 차이를 정치인들이 아마 정치하는 분들 주력 나이대가 50대부터 60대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죠. 본인들은 남성이면서도 50대, 60대 정치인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여성들에게 미안한 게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젠더 문제에 있어서 항상 그것을 보정하는 쪽으로 가자라는 입장으로 갔던 것이고, 그래서 이제 할당제도 하자 그러고 여러 가지 얘기 있었던 건데, 지금의 20대, 30대 같은 경우에는 커오면서 겪어온 그런 어떤 그 기회 박탈이나 이런 것이 과거에 비해 덜합니다. 거의 없다고 말할 수도 있죠, 여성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언급하는 것이 더 빨리 있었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까지 없었던 겁니다. 저도 제가 이대남을 위해서 무슨 공약을 이야기했다 이런 얘기 하는데 제가 실질적으로 얘기한 건 여성 할당제가 이제는 필요없다 얘기밖에 한 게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한 말에 비해서 오히려 여성계에서 굉장히 세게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모 일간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당대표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거의 한 1, 2주에 한 번씩 사설로 저를 때리고 있어요. 예. 뭐 분열을 획책하느니 어쩌니 그런데 근데 정작 20대, 30대에서는 여성이든 남성이든 제가 그렇게 분열을 획책한다는 얘기를 구체적으로 지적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한 말이 별로 없고 오히려 제가 하는 말은 예를 들어 여성할당제 문재인 정부에서 한 게 장관 30% 여성 할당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아니 강경화 장관이 장관되고 추미애 장관되고 김현미 장관되고 유은혜 장관되고 했다고 해가지고 내 삶이 뭐가 바뀝니까? 일반적 여성의 삶이.
김현미 장관이 장관했다고 해가지고 뭐 그렇게 여성의 삶이 나아졌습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오히려 유권자는 냉정하게 판단하는 것이고 오히려 약간 이제 그 여성계를 대표하시는 엘리트 여성 정치인들이 좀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아마 좀 갈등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뭐 어차피 젊은 세대는 지금의 젠더 갈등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분열이 나고 이러진 않을 겁니다. 예.
예, 예.